안녕하세요. 온라인 봉사학교 체리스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저개발 국가에 만개 학교를 짓고 있는 드림스드림 임채종 대표입니다. 그리고 기계, 건축, 토목 관련 시뮬레이션을 통해 환경을 분석하는 일을 하는 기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중일, 고일, 고삼입니다. 드림스드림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에 큰아들이 열한 살 때 감기로 갑자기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입원한 지 하루 만에 중환자실에 실려가게 되어서 죽게 되었어요. 큰아들은 인공호흡기를 사십 일 꽂았고 하루하루 생명을 보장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기적같이 중환자실에 들어간 지 칠십 일 만에 일반 병실로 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때 사십 군데 뇌출혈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평생 누워서 살아야 한다고 그랬어요. 그것도 근데 기적같이 나아서 이십삼 일 만에 병실에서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그해 시월에 네팔에 트레킹을 하러 갔습니다. 거기서 교실이 필요하다는 말을 들었는데 내 아이가 소중한 것 같이 네팔의 한 아이도 소중하단다 라는 마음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네팔 아이들이 모습이 너무 눈에 어른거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에스엔에스에 학교 짓기를 같이 하자는 글을 올렸는데 그때 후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생각하기를 이천사십오 년도까지 백 개 학교를 짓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빨리 되어 칠 년 칠 개월 만에 백 개 학교 짓기 모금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천오십 년까지 만방에 만 개의 스마트 스쿨을 짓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드림스드림은 전 세계 학교를 세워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아이들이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스마트 스쿨을 통해 코로나 이후에도 아이티 기술과 스마트 콘텐츠를 활용하여 온 오프라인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스마트 스쿨 종류에는 스마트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정보기술학교, 메이커스쿨, 미디어 아트스쿨, 헬스 뷰티 스쿨, 푸드 베이커리 스쿨, 건축스쿨 같은 다양한 직업훈련을 하여 학교를 졸업하고 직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합니다. 드림스드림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드림스드림인 단체 운영비가 영 원입니다. 모든 활동 백 퍼센트 재능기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무실도 재능기부, 재무관리, 홍보활동, 모든 활동들이 재능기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직업을 가진 수많은 전문인들이 자신의 시간과 재능을 기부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해외 학교를 지어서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다양한 재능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큰아들 열한 살 때 병원에서 퇴원하고 달란통장을 만들어서 후원금 모금에 동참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드림스드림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갓 태어난 아이들을 돌 선물 학교를 지었고요. 누워서 살고 있는 장애 아동은 매월 드림스드림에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 초등학생은 선생님과 친구들과 모금을 해서 반 이름으로 학교 짓기 후원을 했습니다. 십육 세 청소년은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가족의 도움으로 씨디를 만들어서 말라위의 학교 짓기를 동참했습니다. 어떤 자매들은 미국 학교에서 한국 과자를 팔아서 후원금 모금을 시작했는데요. 이것이 소문이 퍼져서 학교 전체에 아이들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학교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는 드림스드림 홈페이지를 업그레이드하고 지금도 그 친구 홈페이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드림스드림 홈페이지 관리자가 청소년입니다. 한 청소년은 열일곱 살에 학교를 짓기에 삼 년간 전국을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학교 짓기 모금을 해서 에디오피아에 학교를 지었습니다. 어떤 분은 자신이 돈을 버는 목적이 최저 생계비를 빼고 나머지는 드림스드림 학교 짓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드림스드림은 수많은 사람들이 후원이나 재능기부를 통해 가난한 나라에 학교가 없는 곳에 수많은 학교를 짓고 있습니다. 왜 이런 사람들이 무엇이 부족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일까요? 수많은 초등, 중등, 고등 아이들이 왜 이렇게 드림스드림에 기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직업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을 하면서 왜 이런 기부를 하는 것일까요? 자기만을 위해 살아도 되잖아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무엇이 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잖아요. 결국 좋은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에게 주어진 재능과 달란트를 누구를 위해 쓸 것인가입니다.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세워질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직업을 얻고자 하는 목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 행동했을 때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오천 원 있으면 그거 가지고 무엇을 하실래요?
자기를 위해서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어떤 일을 하고 싶으세요? 어떤 사람은 어려운 친구를 위해 선물을 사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선물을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지만 선물을 주는 사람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잠시 기분 좋은 것을 넘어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돈을 버는 이유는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존재 이유가 바로 기부라는 말입니다. 배워서 남주자, 벌어서 남주자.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선택하면서 살아요. 어제의 나의 선택이 오늘 내가 있는 것이고, 오늘의 나의 선택이 내일의 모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좋은 일을 선택하면, 선한 일을 선택하면 내일은 내가 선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나만을 생각해서 재능과 시간과 돈을 나를 위해서만 쓴다면 내일은 나를 위해 더 많은 걸 쓰려고 더 많은 욕심과 탐욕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남을 사랑하겠다고 다짐하면 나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제가 만약 네팔에 갔을 때 한 아이를 보고 저 아이는 이곳에 원래 저렇게 사는 것이 당연해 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쳤다면 드림스드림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런데 현재까지 드림스드림 학교를 통해서 수천 명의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으며 앞으로도 수만 명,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며 꿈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은 그냥 지나치지 않고 결심을 하고 기부를 실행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돌아보면 이 선택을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저도 아이가 아파서 우리 가족 챙길 여유도 없었고요. 사업도 어려워서 제 돈으로 학교 짓기도 어렵거든요. 그런데 그때 용기를 내서 에스엔에스에 학교를 함께 짓자는 글을 올렸기에 지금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수많은 훌륭한 사람들의 강의를 듣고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현재 무엇을 남을 위해서 결심할 것인가가, 그리고 무엇을 실행할 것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실행한 사람은 내일은 아주 많이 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희 좌우명은 매일매일 새롭게 된다는 일신우일신이라는 말입니다. 저희 아이가 중환자실에서 칠십 일간 생사를 보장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저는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아, 나에게는 지금만 있구나. 아, 오늘만 있구나. 내일을 보장할 수 없구나. 중환실에 있다 보니까 수많은 아이들이 죽어서 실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도 생각했어요. 아, 저 아이들 중에 내 아들도 포함될 수 있겠구나. 이것을 보니까 아, 내가 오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최선을 다하기로 저는 결심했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항상 선을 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바로 행하고자 했어요. 아이가 죽어가는 상황에서 선을 행할 수 있을까? 그리고 기뻐할 수 있을까? 감사할 수 있을까? 인간적으로 생각해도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나에게 더 감사한 것을 찾게 되었어요. 아직 아이가 살아있더군요. 그래서 제가 선을 행하게 됐고요. 기뻐하게 됐고요. 감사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역사가 바뀔 수 있더군요. 아직 살아있기에 아직 내가 할 수 있는 게 충분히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부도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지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릴 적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지금 기부를 한다면 이미 당신은 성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성공한 사람 대부분은 기부 습관이 몸에 배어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도 어릴 적부터 이 기부 습관을 몸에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